가을이 한창 깊어가는 계절, 서귀포 예래동의 아름다운 대왕수천을 배경으로 특별한 축제가 열렸습니다. 바로 제주신화와 전설을 바탕으로 한 제일 회 제주신화 등축제인데요. 서귀포 지역에서 내려오는 옛 이야기도 듣고 가을밤을 아름답게 수놓은 등불도 감상할 수 있었던 축제 현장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지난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대왕수천을 따라 펼쳐지는 제주의 특별한 자연 생태를 느낄 수 있는 예래생태체험관에서 제일 회 제주신화 등축제가 열렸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서는 사시사철 맑은 물이 흐르는 대왕수천 위에 제주의 신화와 전설을 소재로 해서 만든 대형 한지등을 전시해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는데요.
저희 마을에는 대왕수천이라는 풍부한 물이 흐르고 또 반딧불이라는 이제 진짜 자연 생태적인 그 서식지가 이제 대한민국의 일 호 그 지정 구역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곰곰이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제주 신화 등 축제 요거를 주제로 이제 여러 우리 주민들이 의견을 모아 이제 처음으로 개최하게 된 것입니다.
축제 현장에는 소원등 달기부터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축제 기간 동안 소원을 담아 등을 다는 행사가 진행돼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는데요. 저마다의 간절한 바람이 담긴 소원 등 소원 성취를 위해서 빈자리를 찾아 정성스럽게 소원 등을 달아봅니다. 과연 간절히 바라는 소원은 무엇일까요?
또 소원 뭐 자기 뭐 건강이든 뭐
널리 알려주시면 더더욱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뭐 더 크게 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행복이든 이제 가족을 위해서 이제 가는 거죠.
그렇죠. 요거는 올해 처음으로 하는 것이라
가- 가족의 건강을
예.
살짝 준비해봤는데
위해서요.
예.
내년에는 한
이렇게 저마다의 소원이 깃든 천여 개의 등불들이 모여 소원등 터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모습 자체가 아름다운 풍경이 되는데요.
하나, 둘, 셋!
드디어 축제장에 설치된 모든 등에 환하게 불이 켜졌습니다. 본격적으로 제주신화 등축제를 즐길 수 있는 밤이 찾아왔는데요. 특히 지역 해설사가 제주신화에 대해 이야기해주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자세하고 친근한 설명에 신비로운 제주신화가 더욱 가깝게 느껴지네요.
일곱 소녀가 내려와서 거기 물에서 목욕을 하고 올라갈 적에는 호리병에 물을 지고 올라가서 옥황상제에 바쳤다는 그런 의미에서 임금 대자를 써서 천제연.
제주의 신화를 가깝게 느끼고 공감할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우리 제주의 신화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저희들의 사소한 것에서 몰랐던 것을 알게 된 아주 중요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뭐 이번 처음 하는 축제지만은 지역 주민과 관광객들이 많이 차, 참여해서 성황리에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해설하는 저로서도 흐뭇하게 생각합니다.
신비로운 제주 신화와 전설, 그리고 아름다운 등불로 제주 서귀포의 가을밤이 찬란하게 빛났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는 서귀포시 문화마을 조성 사업의 일환으로 열렸는데 다양한 지역 문화 콘텐츠를 발굴하고 주민들의 문화예술 향유 기회를 넓히기 위해 마련돼 더욱 의미가 깊었습니다. 아름다운 등불을 배경으로 인생사진도 찍어보는데요. 또한 저마다의 간절한 소원이 담긴 천여 개의 등불들이 반짝이며 가을밤의 운치를 더욱 깊게 했습니다. 깜깜한 어둠 속에서 작은 등불이 희망이 되듯 그렇게 모두의 소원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풍선들을 이렇게 등으로 켜놓고 그래서 아, 이 역 제주에 왔구나 그러면서 또 실감하고 다음에 와서 또 다른 구경 더 하고 싶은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자연과 함께 있으니까 저희가 청계천 빛조롱 축제도 참석을 했었거든요. 갔었는데 거기보다 훨씬 운치 있고 훨씬 더 화려하네요.
신비한 이야기가 담긴 제주신화 한지등과 천여 개의 소망들이 환하게 불을 밝히며 제주 서귀포시에서 새롭게 시작한 제일 회 제주신화 등축제. 어둠을 밝히며 희망을 주는 등불처럼 더욱 멋진 축제로 성장하고 발전하길 기대해봅니다.